밧세바는 남의 부인이에요. 다윗왕이 남의 부인을 그 남편 죽이고 남의 부인을 뺐던 거예요. 남의 남편을 죽이고 남의 남편 죽이고 전쟁터에서 최고 치열한 전투 현장에 보내라니까 죽이라는 뜻이. 그러니까 살인죄지, 살인죄. 살인이나 똑같죠. 간접살인이에요. 다윗왕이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 그 충성스러운 사람 최고 치열한 전투에 보내서 죽여라고. 그래서 우리아를 죽여라. 살인죄고, 남의 부인 빼들었으니까 간음죄고, <laughs> 거짓 증거했으니까 십계명을 한꺼번에 몇 가지, 십계명을 한꺼번에 몇 가지 어겨버립니다. 그래도 다윗이 정신 못 차리고 있다가 한 1년 가까이 지났을 때 나단 선지자가 왕이 그렇게 해서는 어떠냐고 직언하고 충언하고 조언하고 비유를 들어서 말해요. 엄청나게 부자가 양떼가 천지인데 그 옆집 가난한 사람은 양 한 마리밖에 없는데 부자가 그렇게 양떼가 수천 마리 수백 마리 있으면서도 그 옆집에 가난한 집에 양 한 마리 있는 거 그거 빼들었다. 그래가지고 맛있게 그 양을 잡아먹으면은 되겠습니까? 하니까 그 미친놈이 어떤 놈이냐고 당장 데려오고 내가 모가지 날린다고. 그 미친놈이 그 왕, 지금 다윗왕 당신이 미친놈입니다 하니까 그때 다윗이 알아듣는 거예요. 그 1년 다 돼갑니다. 한 10개월인가 그렇게 다윗이 깨닫지 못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고 다윗왕 정신 차리라고. 그러고 이제 나단 선지자가 목숨 걸고 간 거예요. 직언한다, 충언한다, 고언한다, 조언한다. 한마디의 직언이, 한마디의 충언이, 한마디의 고언이, 한마디의 다른 말하고 잘못하면 모가지 댕강 날아가는 거예요. 목숨 걸고 가서 나단 선지자가 말합니다. 그럴 때에 다윗왕이 회개하는 거예요. 시편 51편에 다윗왕의 회개가 참회시가 나와요. 시편 51편에. 그리고 이제 반란이 일어납니다. 압살롬 왕자. 근데 반란이 일어나면 원래 다윗이 죽어야 되는데 나라가 두 쪽 됐는데 결국 또 다윗이 이겨요. 그게 이제 성경에 사무엘상